분양 소식을 처음 들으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아, 처음에는 솔직히 너무 외지고 좀 동떨어져 있는 느낌이어서, 물론 정관도 부산보다 좀 동떨어지긴 했지만, 장안은 좀 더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별로 그렇게 호기심을 가지진 않았어요.
음, 음, 네, 네. 대부분이 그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 근데 정관에는 우리가 교통이 조금 불편한데, 좌천은 현재 지금 역이 있어서 전철을 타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도 외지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죠.
아, 네네.
입지적으로는 봤을 때.
네.
그런데 가서 그 현장을 보니까 첼시 아울렛이 가까이 있고, 그보다 저는 병원이 더 가까이 있다는 게 훨씬 더 좀 이거를 결정하게 된 계기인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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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원은 시내에도 많잖아요.
아, 근데 시내에 있는 병원은 대기 시간도 너무 많고, 일단 종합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점점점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좋은 선생님을 찾아서 병원을 옮기게 되거든요.
아, 아, 그렇죠. 음, 음, 네.
동남 원자력이 선생님들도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 주변에서도 치료하러 많이, 많이 다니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거기가 응급의학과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원래는 병원을 우리가 암 전문 치료 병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실제로 뭐 내과, 소아과, 성형외과만 빼고 모든 병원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이 동남권으로 보자면 동남권 주민들을 위한 병원이기는 한데, 좌천이라는 동네 자체가 아직은 좀 시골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아이고 저기 병원에서 치료를 하나 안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어쨌건 우리 계약자님은 그런 생각으로 분양을 받으셨으니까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 결정을 하실 때 있어서 제일 고민되셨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일단 아무래도 금액적인 부분이죠.
네, 네, 네.
분양가가. 왜냐면 이게 뭐 슈퍼에서 뭐 무슨 과자 사는 게 아니니까 집을 사고 팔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집에 대한 것, 그 덩치가 크기 때문에 제일 고민했던 게 분양가였는데 부산은 지금 이미 2천만 원대가 훨씬 다 넘고, 네, 그리고 그렇게 새로운 아파트를 볼 수가 지금 없는 시점이고, 그래서 가격 문제에서 제가 가장 할 때 결정할 때 메리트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렇죠. 평당, 예, 맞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렇죠. 우리가 정말 말 그대로 슈퍼에 가서 우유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 집안의 전체적인 경제 상황도 고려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고민이 사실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저희들은 앞에 있어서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되고 그러면 그 모델하우스를 보시고 고민하셨던 기간은 어느 정도가 되실까요?
한 이틀 정도요?
아무야 <laughs> 이틀 만에 결정을 하셨어요?
네.
아, 어떤 점이 가장 네,
왜냐하면 지금 보면 아파트들이 다들 다닥다닥 붙어 있기 때문에 저희 집만 해도 바로 view가 아파트 view지 산이 보이거나 뭐 강이 보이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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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점점 살다 보니까 좀 시야가 트인 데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이 우미린은 보니까 앞에 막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앞에 우리 상업지도 있고, 예, 준주거가 있다 보니까 아파트 자리가 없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거가 컸고 그다음에 좌천역을 걸어갈 수 있는 거리고 어차피 자차들이 다 있긴 하지만 그래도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에 좌천역이 있다는 거는 상당히 큰 매력, 정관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음, 네. 네. 굉장히 그 장점들을 잘 생각을 하시고 하신 것 같아요. 아파트를 많이 사보셨던 경험이 있으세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아, 그러면은 아파트 <laughs> 구경은 많이 하셨고 내가 아파트 투자해서 뭐 수익을 남겨보셨거나 그러지는 않으셨네요.
네. 모델하우스는 많이 보러 다녔어요. 네. 그러진 않았어요. 네.
왜 그러면 진작에 해볼 생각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일광을 제가 예를 들면 일광 모델하우스를 구경은 갔거든요.
네.
그 친구가 같이 가서 보자고 하자고 했는데 제가 그때 사실 그랬거든요.
네.
이 논밭에 무슨 아파트가 들어설 것이며 그렇게 기장시장을 왔다 일광역을 왔다 갔다 한 게 한 7년 정도 됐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우후죽순처럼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냥 미니 신도시처럼 생겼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근데 너무 편리하게 그래서 그걸 못한 게 너무 한이 돼서 내가 우미린은 꼭 잡아야 되겠다 생각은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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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우리가 후회할 때가 제일 빠를 때라고 얘기를 하듯이, 일광신도시도 공공택지였어요.
네.
부산시에서 땅을 매입을 해서 아파트를 지은 케이스고, 장안신도시도 마찬가지로 공공택지인데, 부산시에서 마지막 공공택지거든요. 그리고 일광이 우리가 입주한 지가 벌써 자이로부터 보자면 한 6년 차가 넘어가요.
음.
그러면 6년 만에 지금 분양을 공공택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동안에 우리가 물가 상승이라든지 아파트 분양가라든지 건축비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에도 우미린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저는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계약자님이 그 부분도 너무 잘 아시고 계약을 하셨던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뭐 다른 뭐 가족분들은 뭐라 하시던가요?
엄마의 선택에 뭐 완전 좋아하죠.
네.
네.
뭐 신축 아파트고 새 거고, 네.
그렇죠. 그리고 일단 모델하우스가 너무 예뻤고 이 평수 빠진 구조가 저희가 몇 년 전에 봤던 아파트하고는 전혀 다른 저희가 생각할 수 없었던 왜냐하면 팬트리가 두 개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네, 예. 구조가, 예, 예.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34평이 저희가 굉장히 잘 나왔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거의 40평대 정도의 평수가 나오다 보니까 주부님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크지 않았을까.
그렇죠.
예, 예.
살림을 직접 하니까 네.
네네. 그러면 계약하셨을 때는 하실 때도 이제 고민도 있었지만 하시고 나니까 지금 심정은 좀 어떠신가요?
네. 네. 아,